에, 하나님과 동고 동행하는 것이 이게 십자가의 도인데, 십자가의 도는 에, 비밀이라 이렇게 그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하나님 오십 퍼센트, 인간 오십 퍼센트 이렇게 동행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나를 부인하고 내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소유권자로 모시고 하나님을 사용권자로 모시고 하나님이 나를 완전히 책임권자로 모셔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것이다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자꾸 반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삼, 삼 년 사 개월 동안 낮에나 밤에나 이렇게 가르치셨는데 그것이 보면 사복음, 사복음. 그러니까 낮에나 밤에나 새벽에나 계속 한 말씀 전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이렇게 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심령에 익어진 것이다 이겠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를 반복해서 완전히 한 곳을 익혀지게 되면은 전체가 신구약 성경이 내내 그 내용이 같은 내용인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반복하면은 싫어합니다. 그러지 못하도록 방해. 그래서 우리는 이 십자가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십자가의 도의 비밀의 비밀이다 이렇게 그 말씀한 것입니다. 음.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그 비밀이라는 것은 그 육의 사람은 그건 알 수가 없는 것이다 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과 완전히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소유권자로, 사용권자로 모시고 책임권자로 모셔서 하나님이 가시면 가고 하나님이 쓰시면 쓰고 이렇게 동행하는 자만이 그 비밀이 아니라 아주 그 비밀, 비밀이 아니고 그 내용을 알 수가 있다 이겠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도는 먼저 죽고 꺾인 후에 승리하는 것이 이게 비밀이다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제자들에게 가르치셨다. 또 원문을 보면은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하나를 그대로 있군요. 죽으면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먼저 그 육의 사람이 땅에 떨어져 죽는 것이다. 죽을 때에 자기 중심의 옛사람이 죽을 때에 여기에 많은 그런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누구든지 자기의 목숨을 구원 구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면은 찾으리라. 이렇게 주님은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으심을 받았으면 반드시 그로 말미암아 살리심을 받는 것이다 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도는 먼저 죽어, 죽고 사는, 먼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한 후에 사는 도가 예수 믿는 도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먼저 꺾이고 죽는 것만 보면은 실패하는 것입니다. 먼저 꺾이고 죽은 후에 완전히 죽은 후에 부활하고 살아난 도가 십자가의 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의 도는 광야가 피난처가 되는 것이 비밀이다. 요한교회 그 여자가 공안 그 도망함에 그 천이백육십 일을 광야에 가서 도망해서 영육을 받았다. 여자라는 것은 중생한 성도를 말하는데, 중생한 성도가 아들을 낳으니까 아들이라는 것은 능력이요 권세 힘인데, 중생한 자가 성화를 이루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받는 것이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마귀는 여자가 그 아들을 낳음에 그를 죽이려고 대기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여자가 에, 강한 그 두 날개로 광야로 도망갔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이라는 것은 구약시대 전삼 년 반, 신약시대의 후삼 년 반을 여기서 가르치는 것이다. 그래서 그를 도망했다. 거기서 한때, 두때 거기에서 양육을 받았다. 그러니까 우리 중생한 성도가 사는 현실은 광야의 현실입니다. 광야라는 것은 농사도 할 수 없고 길쌈도 할 수 없고 광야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단 하루도 살 수가 없는데 거기는 어떻게 사는가? 거기는 하나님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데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따라가는 사람에는 낮에는 시원하고 밤에는 따뜻하고 반석에서 샘물이 나서 먹게 하고 아주 사십 년 동안 광야 사십 년이라는 것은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는 한 세계를 말하는 것이다. 그 광야에서 아주 애굽의 죄성을 탈색하고 예수의 속성을 입어서 이렇게 하나님과 같은 온전한 자가 되어서 천국에 들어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광야가 피난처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은 사는 현실은 광야의 현실이다. 광야의 현실을 완전히 진리와 성령으로 인도하시는 주님만을 바라고 의지하고 삼아 따라가게 되면 아주 총추도 해를 입지 않고 영주 안에 축복 속에서 살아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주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고 의지하고 겉을 보면은 죽는 자 같으나 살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아주 하나님의 보호를, 보호를 받는다. 예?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모든 사람을 부욕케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그래서 우리 성도의 광야 생활은 아주 신비한 풍성 속에서 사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아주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서 막 일편단심으로 주님만을 바라볼 때에 주님께서 영육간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줄 믿으실 바라. 오늘도 복된 성일에 나와서 우리의 몸을 산제사 드리게 하시고 생명이신 주님, 진리이신 주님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만복을 받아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